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로 인해 서울과 수도권 일부를 제외하면 분양시장이 좀처럼 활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편리한 교통 여건과 향후 개발 추진 여건을 갖춘 부천시가 분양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부천시 분양시장 분위기를 배태호 기자가 현장에서 전해드립니다.
네, 경기도 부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부천에서 서울 목동이나 여의도까지는 차량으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오갈 수 있습니다. 또 지하철 칠 호선이 있어서 환승 없이 강남까지 한 번에 오갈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 각종 문화, 쇼핑 시설도 충분해 생활 인프라도 양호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집값은 저렴해 부동산 시장에서는 저평가 우량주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네, 올 초부터 부천 지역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네, 올해 초 천 대 일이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곳이 나타나기도 했고요. 또 최근 육 개월 전매 제한이 풀려 분양권 전매가 이뤄진 부천 한 단지에서는 분양 당시보다 수천만 원 프리미엄이 붙은 거래가 삼백 건 넘게 이뤄지기도 했습니다.
서울 집값 자체가 많이 상승하다 보니까 어, 서울 근접으로 접근성 좋은 곳으로 어, 서울 쪽에서 밀려오는 수요들이 부천 쪽으로 많이 찾으신 경우가 높고요. 지금 부천 같은 경우는 전세 비율 자체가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다 보니까 투자 수요자라든지 그다음에 실수요자들이 아직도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이라고 판단.
네, 여기에 부천의 경우 오래된 빌라나 주택도 많아 앞으로 개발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지은 지 십오 년이 넘는 아파트가 부천시 전체 아파트 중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인데요. 부천 원미동 같은 경우 지난 십이 년간 새 아파트가 들어선 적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렇다 보니 부천의 경우 투자 수요는 물론 새집 마련을 꿈꾸는 실거주자 수요도 많습니다.
백 세대 미만 같은 경우 십이 년, 그 다음에 브랜드 있고 대단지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정도의 이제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원미동 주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새 아파트와 브랜드 있는 아파트를.
또 부천시의 경우 현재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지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 B 노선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네, 현재 예비 타당성 면제가 추진되고 있는데 이 노선이 확정되면 부천에서 서울역까지 십 분 정도면 오갈 수 있어 부천에서는 가장 큰 호재가 될 전망입니다. 네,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면서 시장의 트렌드로 떠오른 말이 바로 똘똘한 한 채입니다. 저평가 우량주였던 경기도 부천시가 똘똘한 한 채의 수혜 지역으로 떠오를 수 있을지 시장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부천에서 팍스경제TV 배태호입니다.